장세기 사십 장 이런 일들 후에 이집트 왕을 술 맡은 자와 방금 난 자가 그대로 본주 이집트 왕에게 범죄한지라. 가라오가 그의 두 관리 즉술 맡은 책임자와 방 굽는 책임자에게 놓아여 그들을 경호대장의 집에 있는 감방에 가두었으니 그것은 감옥곳 요셉이 갇힌 곳이더라. 경호대장이 요셉에게 그들과 함께 있게 하였으니 그가 그들을 섬겼더라. 그들이 감방에 한동안 계속해서 닫혀있더라. 감옥에 갇혀있는 이두또한은술 맡은 자와 방 굽는 자두 사람이 다 꿈을 꾸었는데 각자가 한밤에 자기 꿈을 꾸었으나 각자가 해석이 다른 꿈을 꾸었더라 요셉이 아침에 그들에게 들어가서 그들을 보니 보라 그들이 슬퍼하는 기색이더라 요셉이 자기 집 주인 집의 감방에 자기와 함께 갇혀있는 파라오 관리들에게 물어말하기를 어짜여 오늘은 그처럼 슬퍼 보인 나이까 하니. 그들이 그에게 말하기를 우리가 꿈을 꾸었으나 그 꿈을 해석할 자가 없다다. 하니 요셉이 그들에게 말하기를 해석들은 하나님께서 가지 아니하나이까 내가 당신들에게 그 청하오니 내게 이야기하소서 하더라 술맞던 책임자가 자기 꿈을 요셉에게 이야기하였는데 말하기를 허라의 꿈에 내 앞에 포도나무가 있는데 그 포도나무에 세 가지가 있고 싹이 나는 것 같았는데 꽃이 피고 그 포도송이에 익은 포도가 열렸더라 파라오 잔인의 손에 있어 내가 포도를 따서 파라오 잔에다 잡을 짜서 그 그의 잔을 팔아오선이다 전하라니 요셉이 그에게 말하기를 그것을 해석이 이라하니 그세 가지는 삼일이라 이제부터 삼일 안에 파라오가 당신의 머리를 들어올려서 당신의 자리를 회복시키리니 당신이 전에 그의 술 맡은 자였을 를때 했던 대로 당신은 파라오 손에 그의 잔을 건내주리다 그러나 일이 잘 되거든 나를 생각하고 내가 당신에게 부탁하오니 나에게 친절을 베풀어서 나에 대해 파라오에게 과연 나를 이집트에서 나가게 하소서 나는 진정으로 히브리인들을 땅에서 나몰래 끌려온 자요 여기서도 그들이 나를 제 감옥에 넣을 만한 일을 내가 한 적이 없나이다 하더라 방금 는 책임자가 그의석이 좋은 것을 보고 요벽에게 말하기를 나도 꿈을 꾸었는데 보라 내 머리 위에 흰 강줄이 세 개가 있고 맨 위에 있는 강줄이의 파라오를 위하여 만든 여러 가지 구울 음식이 있는데, 새들이 내 머리 위에 있는 강줄이에서 그것들을 먹더라 하니, 요셉이 대답하여 말하기를 그 예석이 이하니새강줄이는 3일이라, 이제부터 3일 안에 파라오가 당신의 머리를 끊어서 들어올릴 것이요. 당신은 남에 담에 달리니, 새들이 당신의 살을 뜯어 먹으리이다 하더라. 3일째 되던 날은 파라오 생일이었으며, 그러므로 그가 그의 모든 신하들에게 잔치를 벌였는데, 그의 신하들 가운데 술 맡은 책임자와 빵금는책임자의 머리를 들어서 술 맡은 책임자는 그술 맡은 직책을 회복시키니, 그가 파라오 손에다 잔을 건네주더라. 그러나 파라오가 빵 굽는 책임자는 매어 달았더라. 요셉이 그들에게 해석했던 것과 같았으나 술 맡은 책임자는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어버렸더라. 아멘.